아굴이라는 인물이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말을 하고 있는가 자세히 보게 되면 아굴은 겸손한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있는 자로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철저하게 본인은 하나님 앞에서 낮은 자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을 닮아야만 내가 살아갈 수 있다라는 그런 아굴의 신앙 고백을 오늘 본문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로 겸손하고 그가 하나님을 의지했는가, 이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우리가 흔히 상대방을 비하할 때 뭐라고 표현하는 경우도 있습니까? 짐승만도 예, 못한 X, 네, 이렇게 얘기하죠. 네, 오늘 자세히 보시게 되면 나는 다른 사람에 비하면 짐승이다. 그리고 아, 나는 사람의 총명이 없다. 아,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실제로 이 아굴이 어, 일반적인 사람과 비교했을 때 지적 능력이나 학식이 떨어졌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짐승처럼 지혜가 없다, 지식이 없다라고는 볼 수 없는 그 이유는 오늘 잠언의 본문을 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 정도의 잠언을 기록할 만한 지혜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면 그가 정말 무식하거나 인간답지 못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자신을 하나님의 어떠함에 비해서 자신이 얼만큼 낮은지를 그렇게 간접적으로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그만큼 자신이 아무리 많이 알고 있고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고 지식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에게 비하면 정말 낮은 자이다라고 그가 자신을 한없이 낮추는 그러한 겸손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큼 낮췄습니까? 나는 짐승과도 같다. 반면 저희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상대방보다 내가 조금 더 많이 아는 것 같으면, 조금 더 잘난 것 같으면 그 생각을 못 참고 어떻게 하죠? 잘난 척을 더 많이 합니다. 아는 척을 더 많이 하게 됩니다. 자, 그러다 보면 마치 그 사람들 앞에서 내가 섰을 때에는 내 스스로가 마치 내가 하나님이다라고 말을 하지 않지만 마치 하나님이 된 것 마냥, 또는 어떠한 그 권위의 위치에 서 있을 때에는 사장은 아니더라도 어떤 직급을 갖고 있을 때의 부하 직원에게나 또는 수평적인 그러한 관계를 보지 못하고 자신을 한없이 높여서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는 다 알고 저 사람들은 모를 거야. 나는 다 잘할 줄 알고 저 사람은 할 줄 아는 게 없을 거야. 이렇게 생각이 계속 발전되다 보면 스스로가 완벽하다라는 생각을 우리 인간으로서 갖게 되죠. 마치 자신이 하는 말이 전부 다 맞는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이 하는 말이 가장 진리인 것처럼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에게 비하면 우리는 어떠한 존재일까요? 내가 아무리 잘난 척을 많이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에 비하면 우리들은 사실 아무것도 아니죠. 우리가 하나님과 비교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대상이나 될 수 있을까요? 전혀 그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굴처럼 나는 짐승이다라고 말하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아굴처럼 정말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이 말씀 앞에서 낮아지는 훈련, 겸손의 훈련을 반드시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겸손의 자세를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일까요? 삼 절부터 오 절까지 우리 함께 우리 본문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아멘. 자, 겸손한 자가 갖는 자세가 어떤 것입니까? 결국에는 삼 절부터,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완전하신 하나님의, 전지 전능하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고 하는 그 자세가 있어야 된다. 알려고 하는 그 자세, 어떤 자세일까요? 벌써 머리를 숙이고 <laughs> 들어가야죠. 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그 하나님은 너무나도 높고 높으시기 때문에, 사 절 말씀이시죠. 무한하시기 때문에. 결국 결론은 오 절입니다. 오 절. 그 말씀이 다 순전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러한 겸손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자, 하나님의 말, 하나님의 말씀은 순전합니다. 순전하다라는 것은 거짓이 전혀 없다라고 믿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라도 틀린 것이 없다라고 믿는 것입니다.
요즘 이제 젊은 세대 또는 젊은 세대가 아니다 할지라도 성경에 대해서 또는 성경의 권위에 대해서 믿지 못하시는 분들은 성경이 너무 오래전에 쓴 책이 아니냐, 요즘 현대와 맞지 않다, 그 현대에 맞춰서 다시 재해석을 해서 오늘날 이 흐름에 맞게끔 우리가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계속 고치게 되죠, 성경을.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전혀 거짓이 없다라고 믿는 것이 저희들이 가져야 될 자세이며 이것이 겸손한 자세입니다. 아주 고결한 상태, 완전한 상태, 불순물이 전혀 섞이지 않은 상태가 순전한 말씀이라고 보는 거죠. 이 말씀은 충분히 우리가 의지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성경을 아이들에게 잘 가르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이들에게 교리 교육을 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무엇보다 더 중요한가? 사실은요, 학교 공부를 시키는 것보다 교회의 교리, 성경의 교리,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 더 중요하고요, 먼저가 되어야 합니다. 아이들이 꼭 읽어야 될 책들이 그 나이 때 이렇게 있죠. 뭐 그런 매뉴얼이 뭐 있기도 하지만 그 책을 읽어야 될 아이들 그 수준에 맞는 책을 읽어야 될 그 책들 전에, 읽기 전에 성경을 먼저 알 때에 그 지혜와 지식이 자라남으로 우리가 읽어야 될 그 책들을 충분히 흡수하고 또 분별할 수 있게 되는 그러한 지혜와 지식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문화를 받아들이거나 어떤 가치관과 철학을 받아들일 때에 분별하지 못함으로 인한 가치관의 혼동이 요즘 시대에 많이 퍼져 있습니다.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사실은 판단을 잘 못해요. 그래서 죄를 계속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먼저 알아야 되며 교리 교육, 제가 성경 공부를 통해서도 교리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교리 교육에 대한 비판의 여론들이 많기도 하지만 잘못된 교리를 가르쳐서 그 잘못된 교리에 의해서 잘못된 열매가 나와서 그런 것뿐이지, 사실은 정상적인 목회자로부터 정상적인 교리를 배운 성도는요, 잘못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자, 며칠 전 뉴스를 보니까 미국의 사이비 교주가 있죠.
몰몬교의 근본주의자인데요. 사무엘 비튼, 비튼. 몰몬주의자들의, 몰몬주의, 몰몬교에서도 근본주의자들이 따로 분리돼서 나온 그런 그룹들이 있습니다. 그 그룹들은 이 리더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신처럼 생각합니다. 신. 신처럼. 그리고 자신이 신인 것처럼 행동을 하고 자신이 신이라고 이제 가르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떠한 일들이 생기게 됐는가? 경찰이 이제 한 그 트럭을 이제 추격, 추격하게 됩니다. 그 트럭의 뒤에 문을 열어보니까 열다섯 명 정도의 여자 아이들이 그 트럭 안에 있었는데요. 자세히 더 확인해 보니까 지금 아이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말하기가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네. 어, 몰몬교에서도 근본주의자들이 실행하고 있는 일부 다처제를 실행한 이 사이비 에, 교주에 의해서 약 이십 명 중에 열 명 이상이 십오 세 미만으로, 미만으로 되어 있는 여자 아이들을 자신의 아내로 삼았습니다. 네. 자신의 아이로 삼을 때 이 아이를 나에게 바쳐라라고도 말하기도 했지만 그를 추종하던 부모들이 자신의 아이를 바치기도 했다는 것이에요. 잘못된 말씀을 더하거나 빼서 자신에게 가장 유리하게 만들어서 가르친 문제가 여기에서 있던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하게 믿지 못하면 이러한 결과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다른 가치관, 분별하지 못하는 어떠한 가치관에 의해서 나오는 잘못된 교리는 이렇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남편은 아내를 바치기도 하고요. 자신의 아내를 그 리더에게 바치기도 하고, 자신의 딸을 바치기도 하고. 진리 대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하게 받아들이지 못한 그러한 결과를 불과 한 삼, 사 일 전 뉴스에 나온 내용입니다. 그럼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방패가 되시고 도움이 되신다라는 것을 믿고 그대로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우리 교회가 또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의 삶이 정말 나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어떻게 해요? 겸손한 자세로. 무엇을? 하나님의 순전한 그 말씀을 그렇게 믿고 따르고 의지한다면 이것이 먼저다, 세상의 것이 먼저다가 아니라 이 말씀을 의지했을 때에 그때에 파운데이션이 세워지게 되고요. 그 위에 흔들리지 아니할 그런 가치관들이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이 파운데이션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잘 세상적으로 잘 성장했다 할지라도 어느 순간 나이가 들었을 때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못함으로 인한 죄를 범하게 되어짐으로 모든 인생이 다 무너지게 되는 것을 우리는 수도 없이 봐왔습니다. 수도 없이. 그러므로 우리는 순결하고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야만 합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순전한 말씀을 의지하고 겸손한 자의 삶의 모습은 어떠할까요? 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한 자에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네, 잘 보십시오. 자, 헛된 것과 거짓말을 하지 않는 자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겸손한 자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헛된 것, 세상의 것을 말하는 것이겠죠. 자, 거짓말하는 것, 헛된 것, 다 세상의 것, 죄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영원한 가치가 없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는 영원한 가치가 없는 것을 포장해 놓고서는 가치가 있는 것이다 라고 스스로 최면을 걸거나 그렇게 포장하게 됩니다. 가치가 있다라고. 세상의 것에 대해서. 우리가 원하는 게 무엇일까요? 우리 자녀가 어떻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세상에서 성공하고 돈 잘 벌고 부자가 되는 것을 원하시나요? 우리는 아이들이 부자가 되기 위해서 가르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살아라. 부자가 되라. 성공해라. 부모로서 내가 어떤 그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 어떤 그 아쉬움 때문에 자녀들에게 계속 심어주는 건 무엇입니까? 너는 성공해야 된다. 너는 무엇이 되어야 한다.
팔 절 후반절 보게 되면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나를 그 다음 무엇이죠? 부하게도 마옵시고. 정말 중요한 가치가 무엇일까요? 무엇을 강조하고 싶은 것일까요? 바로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무엇입니까? 가장 필요한 양식, 말씀인 동시에 무엇을 상징하고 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럼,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을 구해야만 하는 것일까요? 오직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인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지배하는 그 삶을 우리는 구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이해하고 받아들이기까지 사실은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인정하기까지. 주님이 나의 인생을 지배하신다. 그 지배하는, 지배를 받는 인생은 어떠한 인생일까? 잘못 받아들이면 내가 구속받는 것인가? 나에겐 자유가 없나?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없다란 말인가? 이러한 생각 때문에 혼동을 많이 갖게 됩니다. 그러나 성숙하고 건강한 성도로서 주님이 나를 지배하는 그 인생을 살아가는 자들의 삶은요, 말씀 안에 그 자유함을 누립니다. 너무 너무 편안해요. 사실은요. 옳고 그름이 분명하기 때문에 아닌 건 아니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좀 꺾어가지고 이렇게 돌려서 이런 게 없습니다. 가치관이 분명하니까 그 길을 가는 데에 자유함이 있습니다. 오히려 평화와 안식이 있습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인 자들로서 주님과 연합되었기 때문에 주님이 나를 지배하는 그 인생을 살아가는 것에 있어서 굉장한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어떠한가? 기쁨과 감사가 항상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가난하게도 아니하시고 교만하게 되지 않기 위해서도 너무 부자가 되게 하지도 않으시고 이 안에서 평화 안식을 누리게 되죠. 너무 많이 가지고 있으면 이것을 잃을까 두려운 마음도 생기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부하게도 아니하시고 처절하게도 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가장 안전하게 인도하시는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계획, 그 은혜의 계획은 주님을 만난 새로운 사람으로서 새로운 곳을 향하여 나아가게 됩니다. 내가 걸어왔던 길, 세상의 길을 우리 자녀들에게 소개를 시켜주고 세상의 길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난 새로운 그 삶, 그 삶을 새로운 곳을 향하여 나아가게 하는 것, 전혀 가보지 못하는 곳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
그 길이 마치 모험인 것 같고 그 길이 마치 두려움인 것 같지만, 그러나 그 광야에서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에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시는, 새로운 것을 경험하게 하시는, 그리고 기대하게 하시는, 날마다 그것을 경험하는 것이죠. 날마다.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우리의 인생, 어느 순간 사고로, 어느 순간 어떠한 병으로, 어느 순간 사업의 문제로 한순간에 틀어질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삶 아니겠습니까? 우리 인생입니다. 그때그때마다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인도해 주시는가, 그를 매 순간마다 경험하는 거예요. 매 순간마다. 우리 솔직히 저희 교회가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게 될지 머릿속으로는 계산이 되었지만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해 주실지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헨리 나우엔이 이 세 가지 하나님을 향한, 예수님을 향한 발돋움, 영적 발돋움, 이 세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겸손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은 계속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디면서 나아가는데 그 발돋움이 세 가지 영역을 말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자아를 향한 발돋움이라고 헨리 나우엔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아를 향한 발돋움. 먼저 말씀을 내가 받았다고 한다면 내가 영적인 성장의 발돋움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 성장이 없이는 하나님을 의지한다, 겸손한 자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 성장은 날마다 날마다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어제와 오늘이 달라야 되고 오늘과 내일이 달라야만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인간을 향한 발돋움이에요. 다시 말해서 잠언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타자를 향한, 이웃을 향한 수평적인 그러한 영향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한다면 이제는 나에서 타자로, 타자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 중심에서 타자 중심으로. 다시 한번 이거 뭐라고 써 있습니까? 네, 생명을 살리고 생명을 전하는 것. 나 중심에서요, 이제는 타자 중심이 잠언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잠언만 강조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강조하는 것이 타자 중심이에요. 십계명에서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절반 이상이 타자 중심이에요. 정말 너가 하나님의 자녀라, 자녀다라고 믿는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나의 왕이다라고 믿는다고 한다면, 구원을 받았다고 한다면 그다음부터는 타자 중심이에요. 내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헨리 나우웬이 말하는 영적 발돋움은 하나님을 향한 발돋움이 있어야 한다. 첫 번째 자아, 두 번째 이웃, 세 번째 하나님을 향한 발돋움이 있어야 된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겸손한 자로서 순전한 말씀을 받아들인 자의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의 모습이 바로 이 세 가지 영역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첫 번째 자아, 두 번째 이웃, 타자 중심, 세 번째 하나님을 향한 영적 발돋움을 이루어 나가시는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제가 한 가지 예화만 들고 마치겠습니다. 영국 켄트 지역에 가면 캔터베리 대성당이 있는데요. 십이 세기 토마스 베켓이라는 주교가 성당 안에서 말씀을 읽고 말씀을 선포하고 말씀 중심으로 가르쳤을 때에 헨리 이 세가 네 명의 자객을 그에게 보냅니다. 암살하라고. 그래서 그 소식을 들은 그 성당 안에서의 다른 또 다른 그런 주교들이 문을 걸어 잠그고 들어오지 못하게 막게 되죠. 이것을 후에 기록한 이 소설이 있는데요. 티에스 엘리엇의 대성당의 살인이라는 책에 보게 되면 토마스 베켓이 이렇게 말하는 것을 책에서 쓰고 있습니다. 토마스 베켓을 죽이려고 온 암산, 암살자들을 막고 또 보호하기 위하여서 문을 걸어, 걸어 잠그고 있었던 그들에게 문을 열어라. 그리고 교회는 절대로 들어, 교회로 오고자 하는 사람들을 막아서는 안 된다. 그들을 들여 보내라 라고 말합니다. 무슨 뜻일까요? 어떠한 각오로 말하, 말을 하는 것일까요? 자기가 죽을 것을 알고도 문을 열으라고 한 것이에요. 나는 하나님 말씀 앞에 섰을 때 나는 아무것도 아님을 그가 인정했기 때문에 자기를 희생하더라도 문을 열어서 그들을 맞이하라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성당 안에서 네 명의 자객에 의해 비참하게 죽고 그 뒤에 그 성당 안에 묻히게 됩니다.
그 후에 십칠, 십팔 세기로 넘어오게 되면 프랑스에서 개신교들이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목이 잘려 죽고 피를 흘리게 됩니다. 그들이 이제 네덜란드로 가거나 종교의 자유가 있었던 네덜란드로 가거나 또는 영국으로 피해서 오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위그노라고 하는데요. 이 위그노들이 박해를 피해서 영국으로 온 그 교회가 바로 켄트 지역에 있는 캔터베리 성당이에요. 대성당. 그곳에서도 핍박을 받는 것이 여전히 예수 믿는다는 것이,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이 여전히 너무 힘들다는 것을 깨닫고 있었던 터에 어, 에드워드 페로넷, 에드워드 페로넷이 아주 가장 긴급한 상황 가운데, 가장 어려운 상황 가운데 그가 시를 쓰게 됩니다. 그 시의 이름은 주 예수 이름 높이여. 주 예수 이름 높이여 다 찬양하여라. 금면류관을 들여서 만유의 주 찬양. 금면류관을 들여서 만유의 주 찬양. 이 찬양 아시죠? 핍박 가운데에도 무엇을 찬양합니까? 만유의 주를 찬양하는 거예요. 핍박 가운데에도 주 예수 이름을 높이겠다고 말합니다. 그 시를 올리버 홀든이 매사추세츠에서 이 목사가 곡을 쓰는 것이 바로 이 찬양입니다. 계속해서 연결되는 거예요. 같은 장소에서 그곳에서 누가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내는가? 나는 무엇인가? 내가 살기 위해서, 나만 잘 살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살아낸 자들의 모습 때문에, 그 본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저희들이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본을 이 세상 가운데에서 나타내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어떠한 본을 자녀들에게 보여야 하는 것일까요? 자녀들이 여러분의 삶의 모습을 보고 그대로 배워서 실천하게 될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주 예수 이름을 높이십시오. 만유의 왕, 만유의 주를 찬양하십시오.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겸손한 자로서의 자세, 자세가 있어야 될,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